너 있는 세상. 넋두리하듯 주절대는 현지. 축 늘어진 어깨엔 땡비같이 영악하던 계집애는 어디에도 없다.
아이고, 그렇게 사는구나, 우리 현지.
가엾은 마음에 보듬어 안는 성호에게 아무런 저항 없이 안겨오는 현지. 오랜만에 해후한 두 사람은 세월의 숫자마저도 아득하다. 고마워. 정말 오랜만에 행복했어.
그래, 현지야. 우리 조금만 더 기다리자. 행복하게 웃으며 살 날이 꼭 올 거야. 훗날 우리 고향 그곳에서.
그간의 그리움을 보상받기라도 하듯이 격렬하게 사랑을 나눈 뒤 현지를 안고 아늑한 고향으로 찾아드는 성호. 일어나 성호야. 아, 너무 늦었다. 허겁지겁 모텔을 빠져나온 현지는 급하게 집으로 돌아갔다.
오늘은 없네.
생각하며 늘 그녀가 앉아있던 바위를 지나는데 어느새 다가왔는지 그녀가 눈앞에 서 있다. 무심히 그녀를 보던 성호는 깜짝 놀라 뒷걸음질했다. 오빠, 이거. 그녀가 내미는 손바닥엔 조금 전 현지의 가슴에서 본 목걸이 그 반쪽이다.
이거 왜 내가 가지고 있어?
응? 원래 내 거야.
뭐? 그런데 왜 반쪽이야?
몰라. 원래부터 반쪽이었어. 근데 오빠, 여기에 꽃은 잘 자라고 있어? 그녀가 성호의 가슴팍을 후려쳤다. 화들짝 놀라 깨어보니 꿈이다. 곧 공항에 착륙하겠다는 안내방송이 흐르고 있다. 너 있는 세상. 다음날 카페에 또 다른 공지가 올라왔다. 동인지가 편집 과정에서 인정받아 서점에 배포한다는 것이다. 그걸 모두에게 승인받아야 한다는 한 사람이라도 반대하면 배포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건 참 좋은 소식이다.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 모두 수락했다. 그렇게 동인지가 탄생되고 이백오십만 원이면 된다던 출판 비용은 페이지 증가로 사백만 원이라고 했다. 동인지를 주문한 만큼 분담금이 주어지고 얼마간이 남는다. 그것을 성호가 부담하기로 했다. 아, 결국 이렇게 될 거 처음부터 서로 나누어 부담하기로 했으면 좋을걸. 아, 괜히 성호 씨 혼자 다 부담했다고 해서 무척 미안하고. 그래, 이제라도 그렇게 됐으니 됐지 뭐. 수선화의 말에 답하는 현지의 말이다. 어쨌든 고맙다. 너와 성호 씨 덕분에 책 다 발행하고. 그런데 좀 이상한 말을 들었어. 무슨 말? 사실은 아까 이야기할까 했는데 나머지 분담금 성호 씨가 다 부담해도 되나 싶어서. 왜? 얼마 안 되는데. 어, 그렇긴 한데 내가 좀 이상한 말을 들었거든. 그게 사실이라면 혼자는. 그게 뭔데? 어, 성호 씨 형이랑 양 선배랑 친구 사이인데 성호 씨가 말한 것과는 너무나 달라서 그 형의 말이 성호 씨가 너무나 어려워서 아들도 원하는 대학을 못 보냈다는 거지. 정말? 어, 떠도는 소문도 아니고 형이 한 말이라는데? 그래, 알았어. 괜히 얘기했을까. 수선화의 마음이 영 불편하다. 그래도 만약에 그 말이 사실이라면 성호에게 혼자 나머지 대금을 떠안길 수는 없는 일이라 생각하면 한 일이라 생각했다. 강성호는 카페에서 현지를 기다렸다. 올 때가 되었는데 나타나지 않는 현지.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던 성호 앞에 드디어 현지가 나타났다.
안녕.
어,
바쁜가 보네. 이제 얼굴도 보여주고.
어, 그런데 물어볼 게 있다.
뭔데?
왠지 모르게 전해지는 느낌이 싸하다. 너네 형하고 양송이 선배하고 동창 맞아?
어, 형이 있긴 한데 동창까지는 내가 모르지.
그럼 너 너무 힘들어서 내 아들 대학교 못 보냈다는데 그건 어떻게 된 말이니?
아, 내가 이혼을 하고 집에 통 안 갔거든. 그래서 형은 네 사는 건 모른다.
아무리 그렇다고 형이 동생한테 그렇게 말했겠냐? 말해봐라. 다그치는 현지.
맞다. 선배의 말처럼 난 정말 별 볼 일 없다.
이런. 이를 악물고 화를 누르는 현지.
부자라는 것도 아들이 법대 다닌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다.
아, 왜 그런 거짓말을?
현지, 너 때문이다. 그렇게라도 너를 잡고 싶었거든.
더는 할 말이 없는지 현지는 획 나가버렸다. 부끄럽다. 자신이 한없이 초라해 늘 그렇듯이 주차를 하고 축 처진 어깨를 힘없이 늘어뜨린 채 걷는데 저만큼의 그녀가 있다. 털부덕 성호는 그녀 곁에 걸터 앉았다.
뭐해?
엉, 꽃. 그녀는 바위 틈에 한들거리는 작은 들꽃을 들여다보고 있다. 꽃잎이 상할까 조심스럽게 하얀 손으로 어루만지고 있다.
꽃 좋아해?
응,
왜?
꽃이니까. 그녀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오빠, 이 꽃은 작년에도 피었을까?
그랬겠지.
아, 그럼 그 꽃일까?
그 꽃은 아니지. 다시 피었으니까.
그렇지만 그 뿌리에서 올라온 거잖아.
그렇구나. 그럼 그 꽃이네?
아니야. 그 꽃잎은 떨어졌잖아.
그도 그러네.
분명 그 꽃이지만 그 꽃은 아닌 것. 나이지만 내가 아닌 것. 아, 어렵다. <laughs> 내심 놀라운 마음으로 성호는 그녀를 다시 한번 훑어본다. 나는 나인데 내가 아닌 것. 아, 정말 어렵다. 중얼대던 그녀가 쓱 꽃을 뽑아냈다.
왜?
여기다 두면 비바람에 꽃이 지고 말 거야.
그래서?
화분에 심어서 잘 보살필 거야. 너 있는 세상.